네, 여러분 이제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지난 시간은 문서에 대해서 뭐 개괄적인 걸 한번 얘기 들은 거 아닙니까? 거기서 문서, 공문서가 뭐고 또 뭐 어떤 이게 문서 처리와 관련되는 얘기, 또 필요성, 뭐 기능 이런 걸 얘기 드렸고, 요번 시간에는 그러면 언제 문서가 성립된 시기냐, 그 시기가 굉장히 중요할 수가 있어요. 또 언제 문서가 효력이 발생되느냐, 법률적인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뭐 그거는 경우에 따라서 효력 발생은 조금씩 다르고 입법주의도 다른 얘기가 나오고, 또 그렇지만 이렇게 뭔가 어떤 이렇게 행정부 효율적 운영에 관한 규정에서 어떤 정한 그런 입법주의도 있고, 또 그리고 문서에 대해서 수정할 부분이 있다. 그러면 어떻게 수정할 것인가? 또 문서의 품격을 높이기 위해서 문서에 홍보 문구를 집어넣거나 뭐 로고 상징 마크를 집어넣는다. 뭐 어떻게 할 것이냐? 뭐 그런 얘기가 나왔고, 또 그리고 문서의 보안과 관련되는 얘기가 마지막에 나왔다는 거 아닙니까? 뭐 얼마 전에도 있었지만요. 뭐 금융기관이라든지 방송국에 거기 어떤 누구 소행인지는 아직 모르지만 뭐 해킹을 당한 일도 있었던 거 아닙니까? 어떤 공공기관의 어떤 내부 문서가 해킹을 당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뭐 보안과 관련되는 얘기가 마지막에 나왔고요. 그래서 먼저 문서 성립, 또 그리고 효력 발생 관련되는 얘기 쭉 이어서 한번 얘기 드려볼게요. 그래서 이제 첫 번째 문서의 성립에 대해서 얘기 드립니다. 문서의 성립. 언제 문서가 되느냐? 꼭 사람으로 치면 그건 거 아닙니까? 사람이 민법에 보면 언제 사람이냐 하듯이 언제 문서냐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래서 문서 성립을 보면 이렇거든요. 이렇게 결재권자의 서명이 있을 때, 서명이 있으면서 그게 바로 문서 성립된 거 아닙니까? 쉽게 얘기하면 결재권자가 결재를 해줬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쉽게 다시 얘기하면요. 이거는 그 문서가 이제 확정이 됐다는 얘기예요. 기한자가 기한을 했죠. 검토자 확인 검토 작업했죠. 또 그리고 어떤 뭐 이렇게 협조자하고 협조됐죠. 그리고 최종 결재권자한테 올라가서 그 사람이 서명을 했다는 거는 그 내용을 확정시켜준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때 문서가 성립이 됐다는 거죠. 근데 하나 더 얘기를 들어볼게요. 그러면 근데 뭐 전자문서의 얘기를 한번 들어봅니다. 전자문서의 예를 들어볼게요. 전자문서는 이런 거 아닙니까? 어떤 컴퓨터 등 전자적 장치에 이렇게 컴퓨터 등 전자적 장치에 어떤 입력이 되었을 때 그랬다는 거 아닙니까? 입력이 되었을 때. 물론 뭐 더 자세히 얘기 드리면요. 어떤 이렇게 상대방이 지정 관리하는 그런 전자적 시스템에 입력이 되었을 때. 그래서 제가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이렇게 여기 볼게요. 여기, 요건 효력 발생식인데 제가 미리 땡겨서 얘기했네요. 요건 이제 효력 발생식이니까 요까지만 얘기 드려볼게요. 여기 나왔던 건 밑에는 효력 발생식이고, 다시 얘기하면 결재권자의 서명이 있을 때, 물론 이 서명은 뭐 전자적 서명이라는 것도 서명도 포함된다고 한번 볼게요. 이렇게 얘기 드리고, 그러면 성립은 간단했지만 이제 요거와 관련해서 어떤 그러면 효력이 언제 발생하는가 한번 봅니다. 효력이 언제 발생하는가 보면요. 효력이 발생하는가. 물론 우리 책에는 효력 발생 시기를 경우에 따라서 나오고 나중에 입법주의를 얘기했는데 먼저 입법주의를 얘기 드리고 그 다음에 효력 발생을 얘기 드려볼게요. 그래서 여기 입법주의와 관련되는 얘기 네 가지를 한번 들었거든요. 근데 이 입법주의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꼭 민법 공부하는 그런 느낌이 들 겁니다. 그래서 어떤 게 있냐면 첫 번째 이렇게 있거든요. 표백주의라는 게 있었고 한번 써본 다음에 얘기를 드려볼게요. 두 번째 발신주의라는 게 있었고 또 세 번째 뭐가 있었냐면요. 세 번째 가면은 이게 도달주의라는 게 있고 또 네 번째 뭐가 있냐 그러면 네 번째 요지주의라는 게 있다는 거 아닙니까? 이제 그러면서 한번 볼게요. 표백주의, 표백이라는 거는 어떤 자신의 의사를 외부로 나타내는 것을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나타내는 것을 그거를 표백이라고 한다는 거 아닙니까? 뭐 제가 한번 볼게요. 여기 사람이 있고 여기 상대방이 있다 볼게요. 상대방이 있고 그러면 요 사람은 어떤 표의자, 그리고 요 사람은 상대방이다 이렇게 했을 때요. 이 사람이 자기 의사를 바깥으로 외부에 표출하는 거라는 거 아닙니까? 근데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볼게요. 내가 내 의사를 그냥 드러낸다고 했는데 그 사람이 상대방이 떨어져 있다. 그러면 이거 효력 발생하게 하면 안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거는 표백주의를 채택하게 되면 어떠냐면요. 표백주의는 어떤 표의자 중심으로서 상대방한테 굉장히 피해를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표백주의를 뭐